그 총장은 우리 자동차로 얘기하면 악셀레이터가 아니고 브레이크예요. 총장의 수사지휘권이라고 하는 거는 너 이거 수사해봐, 이거 더 세게, 이게 아니고 수사를 하는 데 있어서 이게 헌법을 위반하거나 인권을 침해하거나 과잉하거나 국민 신뢰를 저버리거나 하는 것들을 적발해서 막는 역할을 해줘야 되는데 단 한 사람, 윤석열 검찰총장만 그렇게 안 했습니다. 우리 법에 보면 검찰총장이 수사 지휘를 하게 돼 있잖아요.
예. 예. 그렇습니다.
검사의 수사를 지휘하게 돼 있어요.
예, 예.
근데 검사는 독립적인 기관이라고 봐야 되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수사 기소에 관해서는 검사가 자기가 독자적으로 법에 따라서 판단을 하고 업무 집행을 하는 게 원칙이죠.
독립관청 성격이 있습니다.
예. 그 독립관청이잖아요.
예.
근데 그 독립관청의 행위에 대해서 조직의 상급자가 지휘를 해서 이건 기소해라, 이건 수사해라, 수사하지 마라 이렇게 지휘를 한다는 법적 권한을 준다는 게 좀 모순돼 보이지 않나요?
독립관청적인 성격이 지금 헌법, 네, 형사소송법에 규정되어 있는 건 맞는데요. 다만 그 검사들의 독립관청적인 성격을 전부 인정할 경우에는 그로 인한 여러 가지 부작용이 많기 때문에 검찰청법에서 수사지휘는 검찰총장, 수사는 일차적으로 고검장과 검사장 이렇게 나눠놓은 것 같습니다.
네. 맞습니다. 그 중요한 문제예요, 그게. 판사는요, 대법원장이 재판 지휘 안 하죠.
예, 그렇습니다.
원래 사법이라고 하는 거는 그 사법 담당자의 법률 기준의 판단에 의해서 결정이 되는 게 맞아요.
예,
그렇지 않고 조직에서 회의에서 결정하면 안 돼요. 오로지 법에 의해서만 결정을 해야 되고 그 법에 대한 판단을 법적인 어떤 그 권한 구성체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게 맞습니다. 근데 수사에 대해서 왜 지휘권을 줬느냐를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. 수사라고 하는 게 엄청나게 재량이 많은 행위잖아요.
그렇습니다.
기본적으로 수사하는 담당자는 과욕을 갖게 될 수도 있고 감정을 갖게 될 수도 있고 정신이 개입될 수도 있고,
예,
그래서 이 수사의 과잉을 막기 위해서 이 수사에 대한 지휘가 필요한 거죠. 그래서 원래 사법경찰관, 우리 수사관의 수사는 검사가, 검사가 사법통제를 하게 돼 있잖아요.
그렇습니다. 그렇습니다. 예,
근데 우리는 검사가 수사를 해요, 지금. 그 검사의 수사는 어떻게 할 거냐. 검사의 수사에 대한 사법통제가 필요한 겁니다. 왜? 모든 수사는 검사가 수사하더라도 그 사람이 아무리 법률 전문가를 하더라도 아무리 좋은 대학을 나왔어도 인간이 가지고 불완전성이 있잖아요.
예,
그래서 기본적으로 수사가 월권을 하게 되고 과잉을 하게 되고 수사의 본래 목적을 벗어날 수 있으니, 인권을 침해할 수 있으니, 헌법을 위반할 수 있으니 이 문제에 대한 사법통제 장치를
예, 예.
총장한테 준 겁니다. 그 총장은 우리 자동차로 얘기하면 악셀레이터가 아니고 브레이크예요. 총장의 수사지휘권이라고 하는 거는 너 이거 수사해봐, 이거 더 세게, 이게 아니고 수사를 하는 데 있어서 이게 헌법을 위반하거나 인권을 침해하거나 과잉하거나 국민 신뢰를 저버리거나 하는 것들을 적발해서 막는 역할을 해줘야 되는데 단 한 사람, 윤석열 검찰총장만 그렇게 안 했습니다. 대한민국 검찰총장 역사상 아주 이례적인 인물이에요. 이례적인 검찰총장입니다. 지난 윤석열 검찰은 검찰총장의 지휘와 지시 아래 과잉 수사, 선을 넘어가는 수사, 검찰총장이 이렇게 강력한 엑셀레이터 역할을 한 적이 없습니다. 그래서 검찰 수사 이거 안 되겠구나, 위험하구나, 검찰 수사권 안 되겠구나, 이런 국민적 여론이 올라간 겁니다. 총장 하실 때 이걸 유념하셔야 돼요.
예, 유념하겠습니다.
윤석열 검찰의 전철을 절대 밟으면 안 됩니다.